겜노인의 편파 중계.
Nope.
안녕하세요. 편파 중계 찍먹 겜노인입니다. 오늘의 편파인 제가 애착하는 캐릭터 케인 가면 버전으로 선택했습니다. 어디 있냐고요? 뒤에서 겁나 얻어 터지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일단 오늘은 파괴 형제들 편입니다. 언더테이커 6명과 케인 2명으로 한번 팀 짰는데 경기 시작하자마자 언더테이커 1명 나갔네요. 자, 어디 있냐고요? 중앙 보이십니까? 아, 이런 화면 필요 없죠? 넘기세요. 필요 없어요. 네, 저 뒤에서 네, 용쓰는 저 남자, 저 남자, 가면 쓴 케인. 좋아, 넘겨요. 아, 자, 그럼 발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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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 발이 아프대요. <laughs> 그거 밀어놓고 발이 아프대. <laughs> 어떻게 하자는 거야? 어? 오, 사닥션. 좋아요. 사닥션. 아, 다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어우, 왠지 턴버클에 머리를 박은 것 같은 굉장한 연출이었습니다. 하지만 반격하고 바로 뚝배기 깨버렸어요.
뚝배기.
좋아요. 아, <laughs> 공격 빗나갔네요. 역시, 오, 그 사이에 또 언더테이커, 그죠? 레슬매니아 38 버전이 나가면서 붕괴하고 그냥 집으로 갑니다. 좋아요. 잘 가요. 오, 케인이 등에다가, 뭔가 이상하게 쳐다보죠? <laughs> 뻘쭘하게 상대를 빼앗겼습니다. 하지만 다시 되찾는 케인. 가면입니다. 가면. 가면 케인이라고 하죠. 망설이는 경우가 많아요. 유독. 지난번에 그 린세 도라도 때 그 현란한 움직임이, 아으, 등을 긁어요. 좋아요. 아주 멋있어요. 아우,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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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파. 머리, 머리. 좋아요. 아, 이 정도면 엎어야죠. 그렇죠. 뚝배기를 깨기 위한 진정한 작업에 대한 준비가 끝난 케인. 가면 버전. <laughs> 근데 한 대 때리면 한 대 맞는 거 이거 실화냐? <laughs> 분발해 주길 바래. 케인 가면 버전. 케인 08 버전 하고 이제 붙었는데, 아, 이거 반격 못하나요? 반격, 아, 반격 못하고, 아, 이 아파요. 오, 저밖에 언더테이커 떨어졌어요. 언더테이커가 언더테이커를 떨어뜨리고 언더테이커하고 다시 싸웁니다. 멋있죠? 좋은 한판. 하지만 편파 중계 하려고 할 때마다 케인 가면 쓴 버전이 계속 막고 있습니다. 미치겠네요. 자, 구해주는 언더테이커 고마워. 자, 거슬리는 케인 하나를 내보내나요? 케인 하나를 내보내나요? 오, 그냥 멍하니 있었는데 아무 짓도 안 하고 캐릭터들이 거의 다 정리되는 초유의 사태가 터졌습니다. <laughs> 겨우 시작한 지 3분 됐는데.
오, 가나요? 아우, 반격 성공. 오, 올드 스쿨 갈 뻔했죠. 늙은 학교에 갈 뻔했어요. 빅 부트 저건 아픈데. 아, 기분 나빠. 아, 기분 나빠. 바로 일어나는. 하지만 Tombstone, Tombstone. 오, 무덤으로 가나요? 무덤으로, 무덤, 무덤. 아, 하지만 케인에겐 뭐가 있다? 강력한 회복기가 있다. 왜냐면 케인은 무적이니까. 라고 하기 전에 밀리터리 프레스로 시원하게 한 대 맞지만 일어납니다. 이것이 바로 resilience, 회복의 힘, 회복 파워. 좋습니다. 자, 가요. 그렇죠. 로프에다가 던지고. 자, 저런 집 미쳤죠? 자, 내립니다. 일로와, 일로와. 그렇죠. Hammering 하자마자, 오, 저 미스테리한 언더테이커가 데리고 가는데 방해하는 언더테이커. 아, 다시 로프. 오, 둘이 싸워요. 그래요. 제발 둘이 좀 싸워요. 제발 둘이 좀 싸우고 케인이 우승하게 해줘요. 네. 일단 케인 08이 나갔으니까 이제 케인이라고 하겠습니다. 가면 쓴 빼고요. 아, 사닥션. 아, 두 번. 오, 막아내는 케인 좋아요. 자, 이제 큰 거 하나 넣어야죠. 큰 거. 아니, 왜 거기로. 그리고 제발 싸울 거면 언더테이커 둘이 싸우세요. 그래야지 케인하고 언더테이커가 남아서 볼거리가 풍부해질 거 아닙니까? 그리고 제가 또 맞출 거 아닙니까? 승자를. 그렇지. 저리가 좀 보아요. 오, 등 한 대 맞고 바로 잡아냅니다. 오, 아, 사닥션 때렸는데. 오, 아이고, German suplex 아파요. 하지만 케인은 강합니다. 번떡 일어날 겁니다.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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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어서 일어나. 호! 네, 둘만 싸우네요. 자, 다가가기 모호한 장면. 난감하죠? 자, 살짝 뒤로 물러났다가 다시 갔다가 살짝 뒤로 가는 이상한 케인. 아이, 뭐 그 와중에 도발을 <laughs> 제정신이 아니죠? <laughs> 오, 반격. 오, 나이스 타이밍. 아주 좋았어요. 잡아. 들어. 아니, 제발. <laughs> 제발. 제발. 방황하지 마. <laughs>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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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인. 가면 쓴. 케인, 케인, 케인. 가면 쓴. 자, 이렇게 오래 걸리면 뭐다? 꽝이다. <laughs> 잠깐만, 잠깐, 잠깐. <laughs> 아, 어이가 없습니다. 언더테이커에게 한참 밀리는 케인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케인인데 또 난감하게 또 구경만 하죠. 올드 스쿨. 늙은 학교 가요. 늙은 학교, 늙은 학교, 늙은 학교. 혼자 뜬금없이 도발 끼요. 아, 늙은 학교 맞았어요. 자, 자, 아, 오, 오, 불안한데, 불안한데, 불안한데. 로프 기대자마자, 오, 안 돼, 안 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 오늘도 케인 씨는 혼자 링 밖에 떨어졌다. 허탈합니다. <laughs> 참네. 이게 다 맞출 수는 없어요. 저라고 운이 좋아도. 어쨌든 일단은 제가 애착하고 사랑하고 가장 멋있고 강력하고 chokeslam 한 번이라도 시원하게 터트려 주길 바랬던 그 케인이 아쉽게도 여섯 번째로 탈락했습니다. 아유, 3위라니까요. 3위가 어딥니까? 여러분 3위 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 있으시다고요? 미안합니다. <laughs> 저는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전 밑에서 3위는 해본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편파 중계 경기 요렇게 대충 끝나기를 바라보죠. 저의 WWE2K 편파 중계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네가 이긴 것 따윈 관심 없어. 3위를 기록한 케인의 멋진 모습으로 마무리하겠지만 그건 좀 아닌 것 같고 요 정도만 틀어드립니다. 어쨌든 여러분 또다시 돌아오겠습니다. WWE 편파 중계.
This win is huge. I'm sure they'll be posting about this on social media all week long.